시발 조각이
아주 잘 만들었다.
조용 조각이
잘 만들었다.
미신 이런 아란 말이야
새끼들 아닙니까 이거? 임마. <laughs> 시원해. 아주 시원하구만.
뭐하는 놈들이야? 시발 조각이
아주 잘 만들었다. 아주 잘 만들었다. 정말 잘 만들었어. 아주 잘 만들었다. 정말 잘 만들었어.
이것들 보세요! 진짜 시발 조
같은 놈 아닙니까 이거? 한심한 놈들. 아주 잘 만들었다. 정말 잘 만들었어. 아주 잘 만들었다. 정말 잘 만들었어. <laughs> 시원해. 아주 시원하고 시원해. 아주 시원하고 시원해. 아주 시원하고 시원해. 아주 시원하구만. <laughs> 시원해. 아주 시원하구만. 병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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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. 아주 잘 만들었다. 정말 잘 만들었어.
다 조져버렸어요!